요즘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말이 많은데 사실 아직 그 과도기 단계라서 그런지 별로 피부에 와닿는 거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도 미래에 그런 변화가 온다는 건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니까 그 책 같은 거 읽으면서 4차 산업혁명 어느 정도 대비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전에 우연한 기회에 책을 접했는데 거기에 4차 산업혁명 관련된 내용을 다루고 있어서 그때 처음 접하게 됐는데 이후로 이제 뉴스로 접하면서 좀 자세히 알게 됐고, 근데 빅스비나 인공지능 분야, 3D 프린팅 분야에 상업화된 케이스가 있어서 이 분야는 실제로 와닿긴 한데.
사실 요즘 신문에서 사라질 직종 순위도 계속 조사돼서 나오고 말은 많지만 제 진로에는 영향이 거의 없을 거라 제 일자리를 뺏길 거라는 걱정 안 하고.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해서 거의 모든 직업군에서 변화가 일어날 것 같고, 새로 직업이 생기기도 하고, 또 여태 기존에 있었던 직업들도 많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 대표적인 예로 전문가들이 회계사를 꼽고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CPA를 준비 안 하고 있어요.
저는 현재 CPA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4차 산업혁명 이슈 관련해서 항상 회계사가 없어질 직종 1위라고들 하고 친구들도 그거 관련해서 많이 놀리고들 있는데, 근데 항상 현직 회계사분들이 말씀하시듯 회계사도 판단의 영역이 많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진 않고, 만약 산업이 많이 발전해서 정말 많은 직종들이 사라진다면 그때는 슬퍼할 일이 아니고 오히려 인간들은 손에서 일을 내려놓고 놀고 먹을 수 있는 세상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곳 한양에서 그 물음에 대한 답을 한양만의 교육을 통해 찾았습니다. 대학이 우리에게 줄 수 있는 것은 무엇일까?
안녕하세요. 프로젝트 학기 제1기 AI랩에 참여했던 경영학부 차은우입니다. 연구실에서는 인공지능의 기초가 되는 기계학습의 알고리즘을 익혀서 인공지능의 기반이 되는 인공지능 기반의 비즈니스 활용을 위한 모델을 연구하였습니다. 일방향적인 수업이 아닌 문제를 제기하고 스스로 학습하며 해결책을 찾아가는 과정을 통해 많이 배울 수 있는 한 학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뭐 먹고 사냐.
야, 이번에 경영 3명 뽑던데?
아니, 근데 그거 경영학과만 지원하는 거 아니잖아.
내 친구들 다른 과 가놓고 경영 걱정하는 애들도 진짜 많아.
아, 이과 갈 거야.